시조 쿡, 멋과 맛의 아름다운 우리 시조, 돌이킬 수 없는 종일의 하얀 고백을 찾습니다.
우리 시조는요, 이런 멋과 맛을 자랑합니다. 좀 더 가까이 오세요. 종일, 조명선, 활활 타오르는 믿지 못할 촛불 따위도, 철철철 쏟아내는 찰진 욕 따위도 다 덮자. 종일 펑펑 내려 살타는 냄새까지도, 무게를 못 이기는 불안의 촉수도, 밥 한번 먹자고 발목 잡는 공염불도, 도처에 구멍난 저녁 목숨 내건 하얀 고백.
네, 우리는 종일 무엇을 듣고 무엇을 보고 무엇을 말하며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? 또 그 무엇 때문에 상처받아 고뇌하지는 않았을까요? 조명선 시조시는 그런 종일을 도처에 구멍난 저녁 목숨 내건 하얀 고백이라고 허탈함을 털어놓고 있습니다. 성실히 살아온 종일의 삶인데 그런 온종일을 돌이켜보면은 온통 구멍이 나 있었고 그 구멍은 비난과 발목을 잡는 일들로 신뢰를 깨는 헛소리였다면은 허탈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닐까요? 그런 온종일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. 그 모습을 활활 타오르리라 믿었던 촛불도 꺼지고 마는 불신으로 가득한 온종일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말합니다. 다 덮자. 종일 펑펑 내려 살타는 냄새까지도.
네, 그로 인해 받아야 하는 살타는 냄새만큼이나 깊은 상처까지도 다 덮자고 인내와 용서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고단한 일상의 하얀 고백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오늘입니다.
종일, 조명선, 활활 타오르는 믿지 못할 촛불 따위도 철철철 쏟아내는 찰진 욕 따위도 다 덮자. 종일 펑펑 내려 살타는 냄새까지도 무게를 못 이기는 불안의 촉수도 밥 한번 먹자고 발목 잡는 공염불도 도처에 구멍난 저녁 목숨 내건 하얀 고백.